네, 안녕하세요. 마니행정학입니다. 자, 오늘의 일일 일제 또 한 문제 한 문제 풀면서 진행을 해보죠. 자, 그동안 쌓아놓은 일일 문제가 굉장히 많으니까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은 과거 문제들도 보시면서, 보시면서 하루에 한 문제 아니다, 두 문제를 푸셔도 될 거고, 세 문제를 푸셔도 될 거고, 자기의 상황과 어, 시간적 타임테이블에 맞게 잘 고려해서 계속해서 꾸준하게 구독하시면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문제는 바로 행정책임과 통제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암기가 아니라 이제 이해에 해당하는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일 번. 행정책임은 명문의 규정보다 공익과 행정이념을 우선으로 해야 된다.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틀렸죠? 명문의 규정이 우선입니다. 있다면 규정을 하고, 없다면 이제 그때는 이념과 공익 이런 요소를 따지게 되겠죠. 두 번째, 행정책임은 행정행위의 과정 및 결과에 대한 책임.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책임은 앞으로 강화된다고 했습니까? 약화된다고 했습니까? 매우 매우 다양하게 강화되어 갑니다. 책임은 강화. 행정통제는 감시를 통해 행정체제 일탈에 대한 처벌을 목적으로 한다. 자, 처벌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물론 처벌이라는 걸 할 수도 있습니다만 일 차적 통제, 일 차적 목적은 처벌을 위한 것이 아니죠. 네, 그래서 근본적인 목적에 더 우선순위를 두고 계셔야 됩니다. 처벌이란 부작용은 따라올 수는 있겠지만. 아, 자, 두 번째, 네 번째, 행정책임은 시민의 요구에 대한, 시민의 요구까지는 좋은데 이런 시민에 대한 요구를 능률성이라고 하지 않고 능률은 투입 대비 산출의 비율이고 기본적으로 이런 이 시민의 요구에 대한 것이라고 한다면 대응성, 좀 넓게 양분하면 민주성, 대응성, 민주성 이런 요소로 고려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틀렸습니다. 이렇게 행정학의 개념적인 요소들을 정확하게 잘 정리하고 계셔야만 객관식에서 아주 스피드하게 정확하게 정답을 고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런 훈련을 일일일제를 토대로 해서 마니행정학과 계속해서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자세한 사항들은 네이버 카페 참고하시고 또 내용들은 언제든지 행정학 기본 강의 그리고 실력업 강의를 토대로 해서 수화일구 강의까지 참고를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보겠습니다. 안녕.